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정하기 방법 중의 하나인 칭찬 끝에 토를 달면 역효과 발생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공단에 위치한 P기업은 사출물을 생산하여 전자 및 자동차 회사에 납품하고 있으며 W부장은 P기업의 품질 부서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거래처는 주로 대기업들이었습니다. 제품은 균일한 품질이 매우 중요하므로 대기업들은 통상 연 1회 정기적인 품질 시스템 심사를 실시함으로써 납품업체가 좀 더 효과적인 품질 시스템을 유지하도록 유도하고 있었습니다. 연 1회 실시하는 품질 시스템 심사의 범위는 전사, 전 부서 및 전 현장이므로 품질 부서는 물론 개발, 생산, 제조기술 등이 모두 해당되어 전사 차원의 대비가 필요합니다. 물론 평소에 모든 업무가 프로세스대로 룰에 의하여 진행되는 것이 원칙이고 바람직하지만 여러가지 요인에 의하여 프로세스대로 실시되지 않는 경우가 간혹 발생되므로 미흡한 부분에 대하여 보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대치 위반 효과란 긍정적인 기대를 하고 있다가 부정적인 평가를 받으면 호감도가 많이 저하되고, 부정적인 기대를 하고 있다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면 호감도가 많이 상승하는 현상으로서 칭찬할 때도 같은 논리로 적용됩니다. 우리 인간들은 대부분 타인의 반응을 보며 타인의 기대를 예민하게 의식하고 그에 맞춰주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대하는 사람들을 만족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모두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노력해 왔기 때문이죠. 우리는 기대 덕분에 스스로를 이만큼 일으켜 세울 수 있었고 어떻게든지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인 캐시 에론슨과 린다 브림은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여학생 80명을 대상으로 남들이 자신에 대해 말하는 것을 엿듣는 실험을 실시한 후 그 이야기를 한 사람에 대한 호감도를 평가하였습니다. 말하는 사람들의 타입은 네 가지로 분류되었습니다.
A타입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칭찬만 하는 사람, B타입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비난만 하는 사람, C타입은 처음에는 비난하다가 나중에 칭찬하는 사람, D타입은 처음에는 칭찬하다가 나중에 비난하는 사람 등으로 구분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 호감 및 최저 호감은 어느 타입입니까? 당초 교수들의 예상은 최고 호감은 A타입, 최저 호감은 B타입이었지만 실제 실험을 한 결과는 최고 호감은 C타입, 최저 호감은 D타입으로 나타났습니다. A타입도 좋은 평가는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칭찬에 대한 실증, 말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 저하, 습관적인 칭찬일 것이라는 추측 등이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논리로 평소 공부 잘하고 모범적인 학생이 어느 날 작은 실수라도 하면 실망하는 분위기이지만, 반대로 평소에 공부도 안하고 말썽만 피우는 학생이 어느 날 모범적인 행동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후한 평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이지요. 이 이론을 전략적으로 잘 사용한 대표적 인물 중에는 미국 부시 대통령을 들 수 있습니다. 부시는 대통령 후보 TV 토론을 앞두고 상대 후보인 알 고어에 비해 스피치 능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었기에 토론 준비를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고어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시는 오히려 토론을 하기 전 언론을 통해 많이 부족한 자신의 토론 실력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고 후보가 토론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각종 언론에서도 부시가 매우 고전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TV 토론에서 부시의 토론 실력은 생각만큼 형편없지 않았습니다. 물론 고어의 토론 실력이 더욱 뛰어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대한 것보다 고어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자 사람들은 고어 후보에게 실망을 하고 부시 후보에게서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시 후보의 토론 실력이 뛰어난 것은 아니었지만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나은 모습에 사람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부시는 TV 토론이라는 큰 난관을 이겨내고 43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었습니다. 기분 좋게 잘 나가다가 끝에 가서 상대방의 기분을 망치는 상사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 대리 이번에 실적이 많이 올랐더군, 축하해. 그런데 한 가지 있는데 사무실 좀 제대로 정리해. 대주리도 아니고. 또한 예를 들면 기껏 칭찬하고서 자녀들을 좌절시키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너 이번 중간고사 점수 많이 올랐더라. 하지만 수학 점수는 도대체 왜 그러냐? 어떤 애처가 남편이 항상 비싸고 좋은 선물을 하다가 결혼기념일 선물로 꽃과 케이크만 사오면 아내는 실망하겠지요. 하지만 평소 아내에게 무관심하고 가부장적인 남편이 결혼기념일에 작은 케이크와 꽃을 선물하면 아내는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두 남편 모두 꽃과 케이크를 사왔다는 것은 동일하지만 첫 번째 남편은 아내의 기대치를 부정적으로 위반했지만 두 번째 남편은 기대 및 또는 예상치를 긍정적으로 위반했기 때문이지요. 특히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기대치가 높은 경우에는 특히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대기업에서 당시 활용하였던 협력업체 평가제도입니다. 내용은 많지만 사례로서 몇 페이지만 카피하였습니다. 당시는 정몽구 회장께서 자동차 회장으로 취임하여 자동차의 품질 고급화에 대한 열정과 관심이 대단하였습니다. 조기에 선진업체를 따라잡기 위하여 여러가지 제도를 만들고 협력업체와 함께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몇 년 전 거래처인 대기업에서 품질 시스템 심사를 실시하였습니다. P기업은 평소 프로세스 및 룰대로 업무를 진행하였지만 심사에 대비하여 생산 현장을 비롯하여 관련 부서의 적극적인 협조로 철저히 준비한 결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심사 준비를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사람 중의 한 명은 품질부서의 이 대리였습니다. 이 대리는 준비를 위하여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였으며 다른 부서 사람들을 설득하여 적극적인 협조를 이끌어냈습니다.
심사 결과 발표 후 W 부장은 이 대리의 노력에 대하여 회의실에 모인 부서원 앞에서 칭찬을 하였습니다. W 부장의 칭찬에 사원들의 분위기도 좋았으며 그동안의 피로도 모두 눈 녹듯 사라지는 듯 하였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W 부장은 준비 과정 속에서 이 대리의 미흡하였던 사항을 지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참석한 사원들은 부장의 이런 격려 태도에 크게 실망하였으며 회의 종료 후 사원들은 이 대리를 위로하였습니다. 심사 후 회의실에서 W 부장이 말한 내용 중 일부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을 많이 하여 심사를 잘 마쳤습니다. 수고하였습니다. 모두 수고하였지만 이 대리는 준비 과정에서 일부 미흡하였어요. 앞으로는 좀 더 잘 하십시오. 이상으로 인정하기 방법 중의 하나인 칭찬 끝에 토를 달면 역효과 발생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